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. 디제이 투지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나의 첫 장비는 컨트롤러도 괜찮다 라는 주제로 한번 이야기할까 합니다. 여러 디제이 커뮤니티에 가보면 어, 컨트롤러 혹은 디디제이를 구매해도 괜찮을까요? 라는 이 질문이 많이 올라오고 있습니다. 근데 답변을 달아주시는 분들이 컨트롤러는 사지 말아라, 뭐 씨디제이 삼오공이라든지 씨디제이 사백, 이게 좀 돈이 부담이 돼도 이 씨디제이를 구매하라고 많이들 이야기하시는데요. 그 분들이 그렇게 이야기하시는 가장 큰 이유가 이 눈투 매칭, 눈으로 보면서 비트 매칭을 한다 라는 거를 생각을 해서 디디제이를 구매하지 말아라, 컨트롤러를 구매하지 말고 씨디제이를 사라 라고들 많이들 이야기하십니다. 근데 저는 그 생각과는 조금 다릅니다. 일단 Traktor를 볼게요. 자, 제가 스페이스 한번 눌러볼게요. 이게 브라우저 모드라는 겁니다. 곡 리스트 나오고 여기에는 이제 간략한 정보, 곡에 대한 간략한 정보가 나오고 있어요. 그리고 아래는 내가 얼만큼 진행이 되었는가를 표시해 줍니다. 이 기능만 보면 씨디제이 삼오공이랑 거의 똑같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이 상태인데 뭐 눈투 매칭 안 하겠죠? 할 수가 없죠. 일단 이 기능을 쓰시면 돼요. 근데 이 기능이 Traktor에만 있냐? 이거는 rekordbox 디제이거든요. 여기도 있습니다. 자, 지금 보시면 위에 바가 보이죠? 이렇게 보면 눈투 매칭을 할 수밖에 없어요, 처음 하시는 분들은. 근데 요 똑같이 스페이스를 누르면 이렇게 바뀝니다. 이렇게 되면 눈투 매칭을 하고 싶어도 할 수가 없어요. 삼오공이랑 똑같은 기능을 하고 있습니다, 지금. 뭐 물론 여기에 뭐 믹서라든지 이큐는 사라졌습니다. 근데 그거 볼 필요가 없는 게 자기 컨트롤러에 나와 있거든요. 내가 컨트롤러를 보면서 믹싱을 하는 거지 이 프로그램 화면을 보면서까지는 하지 않거든요. 뭐 이큐가 얼마 올라가는지 볼륨이 얼마 올라가 있는지 다 나와 있거든요. 어, 지금 보시는 이제 프로그램은 버추얼 디제이입니다. 어, 근데 요거는 이 브라우저 기능이 없습니다. 그렇다고 요거를 아까처럼 못 바꾸냐? 바꿀 수 있습니다. 어떻게? 이렇게 옵션 일단 켜시고요. 이 옵션 창을 이 사이즈에 맞춰줍니다. 이렇게 강제로 가려버려요. 그러면 얘를 아무리 눌러도, 아무리 곡을 바꾸든 뭘 하든 눌러도 프로그램은 그대로 작동하게 됩니다. 이렇게 되면 씨디제이 삼오공이랑 별반 다를 게 없죠? 어, 물론 제가 세라토는 라이센스가 없어서 이렇게 화면을 못 보여드리는데 세라토도 요 똑같은 기능을 할 수가 있습니다. 당연히 여러분들이 이런 환경에서 음악을 플레이하면 어쩔 수 없이 귀로 비트 매칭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. 어, 그렇기 때문에 입문자 분들은 충분히 디제이를 사용하셔도 무방합니다.
어, 그러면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는 것으로 하고요. 궁금한 점이 있다면 댓글로 달아주시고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버튼을 꼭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.